네, 안녕하십니까. 블랙아이야라커피 대표 서승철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커피숍은 정확히 12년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원래 조그맣게 커피숍을 하다가 이제 특별한 커피를 저희가 준비하다 보니까는 이렇게 전시장도 되어 있고 직접 로스팅을 제가 하고 있습니다. 네, 종류가 이제 커피 종자는 두 가지로 분류가 되는데요. 요 한 가지는 로부스타, 요거는 이제 적도 가까운 곳에 생산되는 커피입니다. 주로 이제 인도라든가 베트남, 필리핀 쪽. 대신에 요걸로 생산되는 커피는 우리가 알고 있는 카누, 그 다음에 네스카페, 그 다음에 맥심. 로부스타 커피는 맛은 좋은데 향이 없기 때문에 주로 이제 인스턴트 커피용으로 이렇게 만들고 있습니다. 가격은 대략 한 4,000원에서 10,000원 정도로 이제 시가고요. 그 다음에 해발 1500m가 넘는 이제 고급 종자입니다. 맛과 향이 뛰어난 아라비카 종자. 이 아라비카는 해발 1500이 넘어야 되고, 요거는 수확하기가 좀 까다롭습니다. 습도도 정확히 맞춰야 되고 평균 온도가 15도에서 20도로 항상 꾸준히 유지가 되지만이 고급 종자가 생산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요 아라비카에서 1%를 골라낸 피베리라는 커피가 있습니다. 요거는 돌연변이 커피인데 옛날에 쭉정이 커피라 해서 다 버렸는데 지금 이 피베리 커피는 보통 이제 스타벅스라든가 탐앤탐스 블렌딩용으로 섞어서 만드는 그 커피입니다.
한국에서도요?
예, 그렇죠. 보시게 되면은 커피가 원래 쪼개져야 되는데 요거는 붙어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름이 피베리라는 그 커피인데, 요 커피 같은 경우는 보통 유통되는 커피가 아니라 이제 블렌딩하는 커피입니다. 맛과 향이 뛰어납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다음 보여드릴 커피는 태국산은 아닙니다. 대신에 인도네시아산 그 자연산 쪽제비 커피입니다. 원래 쪽제비 커피가 상당히 귀한데 요거는 100명의 사람들이 한 달 동안 찾은 양입니다. 산속을 다니면서 하나하나 다 찾은 양인데 요거는 시가가 한 90만 원 정도가 됩니다. 한국에서 한 잔에 한 3만 원에서 5만 원 정도. 네, 그렇게 되고요. 자, 코끼리 커피는 보통 코끼리가 이것을 먹지 못하기 때문에 농약을 친 거를 절대 못 먹습니다. 왜냐면 설사를 하기 때문에. 대신에 코끼리가 요 커피 열매 300kg, 그 다음에 같이 먹어주는 게 파인애플, 사탕수수, 개암나무라고 아시죠? 헤이즐넛. 그 다음에 먹는 게 마카다미아가 있습니다. 커피 농장 가시면은 마카다미아를 항상 파는데, 왜냐면은 마카다미아를 심어야지만이 커피 묘목이 죽질 않습니다. 항상 심어야 되는데 코끼리가 그 마카다미아를 같이 먹습니다. 다 같이. 그 많은 양을 300kg 먹어서 90시간 동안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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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소화가 돼서 나오는 게 딱 요만큼밖에 안 된다. 예, 그래서 커피는 커피라고 볼 수 있는데 요거는 같은 경우는 이제 희소성 때문에 가격이 높은데 1987년부터 왕실에서 먹기 시작한 코끼리 커피입니다. 그러니까 저희 브랜드 아야라는 뜻이 태국말은 아니고 인도말로 산스크리트, 이제 그 코끼리라는 뜻인데, 옛날 고다마 싯다르타 그 석가모니를 지키는 신이 그 아야랍니다. 그래서 저희 브랜드가 아야라고, 그러니까 저희 코끼리 커피는 이제 매땡이라는 지역에 코끼리가 그 캠프장이 있고요. 그쪽에 이제 코끼리 치료소도 있는데 그 매땡 그 거기랑 거의 계약을 맺은 거죠, 저희가. 왜냐면 일반 커피 농장에서 키운 거는 농약이 들어가기 때문에 커피를 먹일 수는 없고요. 거기서 자체 농장이기 때문에 제가 거기랑 계약을 해서 이제 자체적으로 이제 우리만 팔 수 있는 거예요, 독자적으로. 그러니까 아시아에서는 저희 매장밖에 없습니다. 코끼리 커피.
아, 그러니까 독점이세요?
네, 독점입니다.
아시아존의 독점 계약을 해서서.
네, 인증서는 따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럼 그게 이제 좋은, 그 커피의 좋은 이유를 좀 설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글쎄, 이제 그 태국 왕실에서 먹는 이유는 코끼리가 풍수학적으로 부귀, 영화, 장수 그런 의미이기 때문에 커피는 커피입니다. 대신에 이제 어떤 희소성과 어떤 코끼리의 의미 때문에 이제 왕실에서 먹기 시작한 거죠. 이제 물론 일반인들이 먹을 수는 없는데 대신에 이제 뭐 좀 이제 유명하신 분들이라든가 이제 국빈들이 왔을 때 태국 왕실에서 주는 커피가 일단은 코끼리 커피입니다. 이제 지금 제가 준비한 커피는 도이창이라는 커피에서 생두를 직접 갖고 와서 요 뒤쪽에 있는 제 로스팅 기계에서 직접 볶아서 바로 내린 겁니다. 블루보틀하고 비교하셔도 됩니다. 근데 오시면 블루보틀은 이제 요번에 미국에서 일단은 그 크게 성공한 프랜차이즈입니다.
블루보틀은 뭔가요?
아침에 볶아서 바로바로 그냥 그날 다 쏘여버린 커피입니다. 대신에 커피는 뭐 어떤 분은 뭐 3일차가 맛있다, 7일차가 맛있는데 기준은 정확히 이렇습니다. 3일차 맛있는 커피는 핸드 드립이고요. 7일차가 맛있는 커피는 에스프레소입니다. 왜냐면은 이 3일차 된 커피를 에스프레소 기계에 넣게 되면은 기계 자체에서 가스가 생기기 때문에 이게 압이 잘 안 됩니다, 압착이. 그래서 원래 3일차가 제일 맛있는 커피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럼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이제 핸드 드립 보여주시는 거죠?
네.
네.
미국의 블루보틀 커피와 비교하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신선한 커피는 이렇게 보시다시피 꽃빵이 올라옵니다. 대신에 이제 일반 커피숍에서 흔히 볼 수 없는 그 장면이죠.
이게 지금 90도 물을 부어서 이렇게 꽃방으로 만들어진 거예요.
예. 신선하지 않으면은 요게 생기질 않습니다, 전혀.
아, 신선하지 않으면 생기지 않는다.
예, 저희는 생두를 바로 가져서 바로 볶고 그 다음에 숙성 3일을 거쳐서 바로 내린 거라 맛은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핸드 드립 하실 때는 요 겉에다가 그 물을 뿌리시면 안 되고요. 이렇게 한 가운데 계속 돌리시면 됩니다.
저희 샵에 이제 바리스타 분들 가끔씩 오시는데 제가 저하고 같이 이제 핸드 드립 내기를 하거든요. 아직 져본 적은 없습니다. <laughs> 내 커피이기 때문에.
เหนื่อยจนไม่กินข้าว
그러니까 저는 바리스타는 아니고 저는 로스터고요.
เหนื่อยนะ เมื่อ วาน เช้าครึ่งวันไม่กินเลย นอนตื่น10 โมงครึ่ง
커피를 볶는 사람입니다.
그럼 바리스타들을 이기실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바리스타 충분히 이기죠. 져본 적이 없습니다. 아직까지.
몇 분하고 그렇게 해보셨어요?
거진 한 7, 80명을 했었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렇게 하는 거죠. 똑같은 커피를 두고 이제 손님은 보지 않은 상태에서 어느 커피가 더 맛있냐.
음.
그러면 이제 저는 다 알죠. 왜냐면은 이 연령대에 좋아하는 맛이 다 따로 있기 때문에 30대부터 60대 다 맛이 다릅니다. 예를 들어 요 물 하나로 신맛, 쓴맛, 단맛을 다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요. 왜냐면은 바리스타들은 이 커피 상태를 정확히 모르거든요. 어떻게 구웠는지. 저는 제 커피를 잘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길 수 있는 그 비법입니다.
아니, 그러니까 사장님이 자기가 구운 커피니까 이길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상태를 제일 잘 아셔서.
그렇죠. 그거죠. 근데 바리스타들은 상태를 잘 모르기 때문에.
모르고 이제 이것만 잘하고 드립만 잘하는 방법만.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커피 상태를 모르고서는 이길 수가 없다.
그 방법만 하는 거죠. 예. 네.
맞는 얘기인 것 같아요. 누구도 못 이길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저희 이제 샵에 오시면은 항상 모든 분들 다 핸드 드립을 드리고 있고요. 근데 물론 이게 호불호가 있지만 제 생각은 커피는 핸드 드립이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본연의 맛을 느낄 수 있는 그게 확실한 방법이고요. 에스프레소는 약간 인위적이고 고압으로 내린 거기 때문에 저는 별로 선호하지 않습니다. 근데 이게 단점은 상당히 귀찮다. 상당히 귀찮습니다. 이게. 물이 조금만 식어도 신맛이 나버리고 물이 너무 뜨거워도 쓴맛이 나기 때문에 그런 차이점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도이창 커피의 특징 같은 경우는 탄맛이 특징입니다. 탄맛. 이 탄맛은 우리가 수처럼 막 그런 맛이 아니라 영어로 표현이 안 되는 구수한 맛입니다. 구수한 맛. 누룽지도 탄맛입니다. 그런 구수함을 느낄 수 있는 그런 특징이 있는 그런 도이창 커피. 도이창 커피가 1983년도에 이제 현재 돌아가신 국왕이 그쪽을 방문하셨다가 옛날에 거기가 다 양귀비 재배 지역이었습니다. 싹 다. 근데 애고 어른이고 전부 다 아편에 쪄들인 거 보고 현재 예전에 국왕이 다 태워버리고 여기다 뭘 심었으면 좋겠냐 학자들을 불렀는데 그래서 선택된 게 도이창 커피입니다. 커피. 도이란 말은 산이란 뜻이고 창은 코끼리란 뜻입니다. 코끼리 산.
음.
자, 물은 더 이상 붓지 않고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 커피니까는 아, 좋습니다.
매일 드시는데도 좋아요?
<laughs> 좋죠. <laughs> 저희가 만든 직접으로 만든 코끼리잔 주석잔 커피고요. 컵을 탐내지 마시고 커피를 탐내십시오. 이거 좀 진할 것 같은데?
그게 보이는데
커피는 진해야 맛있어요.
정말 맛있습니다.
뭐 친구여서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 항상 싸우죠, 친구랑.
맨날 먹어요.
진한 맛이 구수하고 어디서도 먹을 수 없는 맛? 맛볼 수 없는 맛?
중요한 건 뒷맛이 끝까지 남아있습니다. 1분 동안.
향도 오래가고 입안에 향이 오래가고 그렇다고 쓰지도 않고.
커피로 밥을 말아 먹어요. <laughs>
아니, 정말 맛있습니다.
가격으로 따지자면 얼마짜리 커피를 돈 주고 마신다고 생각하세요?
이거를
한국에서.
한국에서 먹는다 그러면은 한 2만 원?
한국에서.
그 정도 되죠.
한 2만 원 정도면은 이게 비싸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한국이면 2만 원 정도를 주고 먹어도 아깝지 않은 정도의 퀄리티다.
예, 먹어도 비싸지 않다. 아우, 상당히 맛있습니다. 이걸 친구인데도 제가 왔을 때 이런 거 주지를 않더니.
지금 먹은 게 뭐죠? 무슨 커피였죠?
지금은 그 아라비카 종자의 보이찬 커피입니다. 아라비카 커피. 저희 그 집사람입니다. 근데 이제 남들이 보기에는 제가 태국 사람 같고 와이프를 보면 한국 사람이라는데 바뀌었습니다. 태국 사람이고 제가 한국 사람입니다. 긴장하지 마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아이, 하지 마. 네.
이름은 만두입니다. 실제 이름이 만두입니다. 태국 사람은
한국 이름이?
그 이름을 별명을 짓기 때문에 뭐 새우, 돼지, 닭, 이 친구 이름은 실제 이름이 만두입니다. 만두. 그래서 저희 이제 가족끼리 이제 10년 동안 같이 이제 운영을 해왔고요. 그다음에 이제 아들도 하나 있고 아들은 지금 주무시고 계십니다. 네.
여기.
네.
<laughs>
<laughs> 긴장해서 못해요. <laughs>
그다음에 이제 저희가 저희 샵의 히든 카드, 아시아에서는 저희 매장밖에 없고요. 그다음에 이제 왕실에서 먹을 수 있는 그런 코끼리 커피입니다. 일단 그 간략하게 저희 상품이 요거고요. 아시아에서는 저희 매장밖에 없는 세계 최고의 고가 커피 한 잔에 15만 원입니다.
한 잔에요?
한국에서.
한국에서?
네, 15만 원입니다. 물론 저렴한 데는 8만 원이면 들 수 있습니다. 아주 저렴한 곳입니다.
음.
왜냐면은 아시다시피 코끼리가 300kg의 그 커피 열매를 먹고 배설을 거치고 나오면은 요만큼밖에 안 나옵니다. 그걸 제가 준비를 해드려 볼게요.
아니, 그렇게 사장님 비싼 이유가 뭐예요?
비싼 이유.
희귀성?
희귀성이죠.
희귀성.
왜냐면은 쪽제비 커피는 인건비 싸움이고요. 코끼리 커피는 생두값입니다. 생두 300kg 먹으면은 배설기관 거치고 나와서 요만큼밖에 안 돼요. 1kg. 그러니까 생두값이라 보시면 되고요. 대신에 이제 이렇습니다. 이게 분명 커피가 호불호가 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왜냐면은 이 90시간 동안 코끼리 뱃속에서 그 발효된 커피라 단백질이 싹 다 분해가 됐기 때문에 디카페인입니다. 카페인 전혀 없습니다. 왜냐면 또 이 코끼리가 과일이라든가 그 견과류를 먹고 발효된 커피이기 때문에 커피라고 볼 수는 없는데 대신에 이제 특이한 맛입니다. 기대해 보셔도 좋습니다. 100명 중에 90명은 다 놀랍니다. 일단은. 그래서 일단 준비했습니다.
얼마라고요 도대체? 18만 원?
한국에서 한 잔에 15만 원.
저도 잠깐만 출연할게요. 이게 잘 안 보여가지고.
이렇게 30팩이고요.
아니, 좀 가까이 좀 가까이.
요 가격은
이거랍니다, 이거. 이만큼이 지금 얼마라고요?
요거는 이제 저희 샵은 150불이고요. 그러니까 한국 돈 하게 되면 18만 원 정도. 대신에
아, 요게 105, 이제 샵에서 판매하시는 게 150불?
예, 제가 생산한 거기 때문에 제가 그 가격을 제시한 거고, 한국에서는 한 잔에 15만 원입니다. 한 잔에.
어디서 팔아요?
그 강남 그 4번 출구 그 안쪽 이름 모릅니다. 저도 느낌만 들어봤는데 그쪽에 한 군데 있고, 그 다음에 그 수원 쪽에 한 군데 있고. 근데 그 커피가 100% 커피인지는 모릅니다, 저도. 근데 이제 그 한국의 방송사에서 와서 이제 그 박세준 씨도 왔었었고요, 이쪽에. 예, 맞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게 잘 나왔는지 모르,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카페인이 없습니다. 그래서 임산부가 먹어도 될 만큼 아주 순수하고 부드러운 커피입니다.
자, 설명해 주세요.
네. 자, 이제 저희 그 커피를 드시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또 일반 핸드드립은 내려 드시기 귀찮고, 그 다음에 에스프레소 기기를 구입해서 하는 거는 말도 안 되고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예, 맞습니다.
이게 드립으로 만드신 거죠? 자, 지금 멀리 있어서 안 보이는데 앞에 잠깐 보여드릴게요. 요거 드립으로 만들어 놓은 겁니다.
네, 드립백 형태로 총 30호가 들어있습니다.
그러니까 몇 포가 들어있는 거죠? 30포.
네.
네.
두 번은 드실 수 있는데 대신에 두 번째는 좀 연한 맛이고요. 향은 그대로 살아있을 겁니다. 물론 다 드신 다음에 방향제로 쓰시면은 아주 따봉입니다.
아, 마른 걸요.
예, 보통 이제 네,
아, 두 번 정도 먹고 남은 거를 이렇게 말려서 놨다가 방향제로 써도 좋다.
그렇죠. 그러니까 저희 구매하신 고객들은 스카테이프를 붙인 다음에 향은 계속 납니다. 이렇게 발효 커피라. 그래서 뭐 옷장이라든가 신발장이라든가 방을 두시면은 요 은은한 그 향이 있거든요. 그 맡아보시겠지만 일반 커피향은 좀 독특하잖아요, 그죠? 이렇게 찌르신 다음에 상당히 편합니다. 이렇게 컵에다 걸치시면 되고요.
컵에 걸치신 다음에 중요한 게 하나 있습니다. 물을 천천히 부으시면 됩니다. 이 기다림의 철학이라는 말이 있듯이 물을 빨리 붓게 되면은 필터 밖으로 물이 빠지기 때문에 텁텁한 맛이 나고 싱거운 맛이 날 수 있으니까 물을 천천히, 안 바쁘시죠? 천천히 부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천천히 조금 부으셨다가 조금 쉬신 다음에 그 다음에 물이 또 어느 정도 빠지게 되면은 또 천천히 부으시면 됩니다.
그것도 사장님 온도가 90도 정도 유지하는 게 좋은 건가요?
저거는 발효커피라 최소 80도 이상만 되면 됩니다.
80도 이상? 근데 대개도 한국에서 보면 막 물 끓여서 끓여놓은 다음에 끓인 거 그냥 바로 버가지고들 먹고 그러는데 그러면
그럼 이제 대부분 그렇게 되면 이제 쓴맛이 이제 주가 되는 거죠.
쓴맛이 진하다.
또 80 이하로 내려가게 되면 신맛이 나오고요. 그래서 항상 90에서 95가 딱 좋습니다. 대신에 천천히 해야 된다는 거.
천천히.
예.
물이 식잖아요, 또 오래 하면.
그러니까 30초 안에 하셔야, 1분 안에 하셔야 돼요.
아, 보통 1분 안에?
예. 그래서 이제 요 그 주전자 같은 경우도 이 보통 학 주전자라고 그러거든요. 이제 뜨거운 거 바로 넣으면은 여기 나오는 과정에서 이게 이제 식는 부분들.
식지 않게. 그게 원래 커피 전문으로 나오는 주전자인가요?
예, 그렇죠. 비쌉니다. 그러니까 저희 그 고객들은 대부분 다 에스프레소로 드시거든요. 그렇게. 왜냐면 물을 가득 채우면은 아메리카노가 되는데 이렇게 조금만 붓게 되면은 이 향이 더 깊게 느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정도까지만 저희가 보여드리고, 저희가 그 자체적으로 디자인한 코끼리 커피를 이렇게 넣어서 드시면 됩니다. 자, 한국에서 한 잔에 15만 원입니다. 저희는 30팩에 18만 원입니다. 가격을
사장님, 이렇게 좀 가까이 좀 보여주세요. 예, 카메라에 비해서 좀 따라진 잔도 일부러 이렇게 코끼리 잔으로 만드셨나 봐요. 조금 위로 더 여기.
네. 태국에서는 코끼리 코를 만지면은 복이 온다는 의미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따로 별도로 만드는 겁니다.
그것도 판매하세요, 여기서?
네, 하고 있습니다.
그게 한국에서 한 잔에, 요게 한 잔에 얼마?
15만 원입니다.
강남에 유명한 커피 전문점에서 15만 원 주고 사 먹는데,
예, 그렇죠. 예, 그렇죠. 네. 있겠죠. 이제 드셔본 들이 있다 그러시니까는. 그렇죠.
마니아층들이 있다는 얘기네.
근데 이거를 뭐 자주 먹을 수 있는 그런 기회는 아니고, 뭐 이게 뭐 널리 확대되는 그런 커피가 아니기 때문에.
자, 이제 자리로 돌아가셔서 얼굴이.
예.
그러니까 한국에서 파는 곳은 저도 듣긴 들어봤는데 그게 100% 커피인지는 저도 믿지를 못하겠죠, 일단.
사장님한테 가져가서 파는 거 아니에요?
아, 그건 안 됩니다, 절대로. 저랑 여기 단독으로만 제가 하고 있는 거고요.
아니, 그러니까 사장님 제품을 사가지고 가서 거기서 파는 거 아니냐고, 한국에서.
아니, 그런 건 아니에요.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 다른 이 태국 시내에서 파는 거를 다시 판매하는 경우도 있고요. 근데 그거는 제가 100% 믿을 수가 없어요.
믿을 수가 없다.
예. 왜냐면 저 같은 경우는 여기 그 독점 계약서를 따로 있고 제가 직접 로스팅을 하고 그다음에 제가 직접 다 사인해서 보내드리는 거기 때문에 아마 이거를 드신 분들은 제 얼굴을 보시면 다 아실 겁니다. 여기 오셨다.
그러면 지금 한국에서 이게 <clears throat> 사장님네 커피를 수입하고 싶으신 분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근데 이 코끼리 커피가 그렇게 많은 양이 되질 않아요, 솔직히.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오셔서 뭐 어떤 계약도 말씀하셨는데 그렇게 막 널리 유통될 수 있는 그런 양은 확보가 안 됩니다, 솔직히.
그러면 지금 여기서 그냥 사장님이 아시아 지역 총판이시고, 단독으로 하시고 그냥 그럼 여기서만 지금 판매하는 양이 나온다고 보면 되는 건가요?
예. 제가 단독으로 이제 하고 있는 거죠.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걸 굳이 먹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로 와서 치앙마이 와서 사장님네 가게를 와야 아까 그 30개짜리를 150불에 사가서 드실 수가 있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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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자, 이제 아들 출연합니다. 아들. 가족 family.
예.
Here.
방금 일어났습니다.
아, 자, 이렇게 손 한번.
아들! 안 돼? 기분이 별로 안 좋아서?
아, 그럼 다음에 출연하는 걸로. 아들 기분이 안 좋아요.
예. 방금 일어나셔서 차세대 회장입니다.
<laughs> 그러면 이제 다 보여주신 건가요?
<laughs> 예, 다 보여드렸어요.
그래서 되게 지금 이제 커피숍을 지금 이렇게 크게 운영하시는데, 그 관광객들이 오시면 이걸 다 이제 보여주시는 거예요?
네. 예, 그렇죠.
무료로?
보여드려야죠.
무료로 보여주세요?
예.
그리고 시음도 무료로?
아, 그거는 이제 어떤 따로 특별한 그 협의가 있어야 되는 거고요. 물론 이제 많은 분들이 오셔서 코끼리 커피를 다 드리면 좋겠지만, 아직 안 되죠.
그럴 만한, 아직 그런 양은 안 되고.
예.
그러니까 지금 이제 이 좋은 지금 사장님 설명하시는 코끼리 커피를 먹으려면 치앙마이에 오셔서 여기 와서 사가야지만 가서 저 드립으로 돼 있는 걸로 해서 드실 수가 있다고 설명을 해주시네요.
왜냐면, 네. 오셔야 됩니다. 죄송합니다. 오셔야 됩니다. 예. 예, 예.
지금 아까 보여주셨던 게 30호가 들었던 게
네. 예. 150, 한국 돈으로 한 18만 원 정도?
150, 네, 18만 원 정도. 저 위에는 좀 큰 것 같아요.
예. 아, 요거는 이제 제가 코끼리 커피, 더치 커피, 그러니까 콜드 브루 커피를 제가 예전에 출시했었는데, 지금은 이제 생산량이 많지 않기 때문에 잠깐 중단되어 있습니다.
틀린 건가요?
지금 이렇게 그 핸드 드립백 필터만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여기서 지금 메인으로 이제 보여주실 수 있는 게 이제 코끼리 커피.
예, 그리고 나머지 아라비카 갓 볶은 신선한 커피.
아, 그것도 이제 있으시고.
예, 요거 잠깐 설명해 드리죠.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뭐 스타벅스라든가 물론 특정 상표를 얘기하면 좀 그렇지만 이거는 절대 보시면 돼요. 갓 볶은 커피는 딱 열었을 때 참기름 비슷한 냄새가 나야지 볶은 지 얼마 안 된 거고요.
음.
행주 삶은 비슷한 냄새가 나면은 그거는 이제 볶은 지 최소 20일이 지난 겁니다. 물론 이제 커피는 유통기한이 없습니다, 원래. 대신에 이제 이거를 두고두고 드시는 분이 안 계시겠지만 그래도 저희 매장에 오시면은 갓 볶은 신선한 그 원두커피 향을 볼 수도 있고, 이렇게 열었을 때 가스 소리가 나거든요. 칙 하고. 그 다음에 보시면은 맡아보십시오. 그러면 이제 진짜 갓 볶은 커피가 어떤 건지 보실 수 있는데, 예를 들어 한국에서 그 생두는 그 유통 과정이 있기 때문에 약간 변질될 수 있는 거고, 여기는 여기서 딱 그 2시간 반 거리인 고이창 생산지역 가서 제가 가지고 와서 바로 볶아버립니다. 물론 최상 AAA급 제가 생두로만 제가 볶고 있습니다. 그거는 제가 자신 있습니다.
그럼 지금 그거는 좀 어떻게 먹는 거죠?
요거는 이제 일반 그 핸드 드립식이라 이런 식으로 컵에다 얹으셔가지고 그 다음에 요 커피를 부은 다음에 뜨거운 물로 천천히 부으시면 됩니다.
아, 아까 처음에 보여주실 것들처럼 이제 그렇게 해서 먹는 거.
예, 그거 핸드 드립입니다.
그럼 이것도 지금 기계를 다 여기서 파시나요?
예. 요 기계는 팔진 않습니다.
아, 그건 대개 이제 서울에나 한국에서들 사실 수 있고 인터넷으로.
예, 그렇죠. 대신에 이제 원래는 종이 필터를 쓰는데 그 한 가지 팁을 알려드리자면은 종이 필터는 그 필터 특유의 향이 있습니다.
네.
근데 대신에 처음에 뜨거운 물을 살짝 적셔주시고 그 물을 버린 다음에 다시 해주십시오. 그러면은 커피 본연의 맛을 더 느낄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저희는 이거는 특수하게 이제 스테인리스로 만든 거고 냄새 안 나게끔.
음,
일반적으로 종이 필터 많이 쓰시는데 한번 헹군 다음에 버리셔야 됩니다. 그래야 종이 냄새가 다 빠지니까요.
그거는 지금 여기서 판매하시는 게, 이거는 수출을 하시나요? 이것도 여기서만, 이거 두 가지, 그러니까 여기 와서 먹을 수 있는 커피 두 가지.
안 합니다. 네. 그렇죠.
아까 코끼리 커피랑 아라비카 최고 원두 커피.
그렇죠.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그 peaberry 커피, 돌연변이 커피 있죠. 한국에서는 아마 보기 드물 겁니다. 저희가 준비한 peaberry 커피도 준비가 됐어요. 대신에 peaberry는 저희가 참나무 통속에다가 한 달 동안 숙성을 시키거든요. 맛을 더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저기 러시아에서 가지고 온 오크통도 다 저희가 숙성을 하고 있습니다. 소리가 들리나요?
그거는 가격이 얼마예요?
요거는 하나 30불입니다. 한국 돈으로 하게 되면 36,000원 정도.
가격이 굉장히 저렴한 편이네.
네, 왜냐면은 제가 주인이기 때문에 굳이 비싸게 팔 이유도 없고, 왜냐면은 이게 흔치 않은 커피인데 진짜 아라비카 본연의 커피를 드시려면 peaberry를 드셔야 됩니다.
아,
여기 이제 peaberry.
피베기. 피베리.
예, peaberry입니다.
피베리의 뜻은 뭔가요?
Peaberry 같은 경우는 고유명사인데 커피가 쪼개지지 않은 돌연변이 커피. 이걸 peaberry 커피라고 합니다.
근데 원래 버리는 거 아니에요? 돌연변이 커피. 다 버리지 않았나?
옛날엔 쭉쟁이 커피 다 버렸습니다. 아주 옛날에는. 지금 이제 SCA 커피 품평회 할 때도 peaberry가 심사위원 기준이 될 때도 있었고요. 이런 건 말고. 요거는 이제 일반 커피는 쪼개져 있는데 요거는 붙어있기 때문에 맛이 이제 더 묵직하고 풍부하죠. 산미가 더 강하고. 그래서 커피 매니아들은 주로 이제 아라비카도 좋지만 peaberry를 많이 사가십니다. 커피 진정 매니아들.
그러면 여길 와서 사가야 되는 방법 말고 한국에서 먹을 수 있는 방법은 없나요?
카톡이 있습니다.
카카오톡으로 주문을 하면 보내주세요. 이거는?
예, 그렇죠. 예, 그렇죠.
요 두 가지 정도는?
예. 뭐 저희 메일도 블랙아이야라커피 네이버닷컴이고 메일로. 그래서 제 메일은 블랙아이야라커피@naver.com.
다시 한번 설명드려요.
예, 그게 제 메일이고, 카카오톡은 제 원래 별명이 옛날에 먹깨비였습니다.
그 다음에 카카오.
먹는 걸 좋아해가지고요. 그래서 그 MUGGAEBI, 먹깨비. 예, 그대로 먹깨비입니다.
자, 말씀하시는 거는 저희가 유튜브에서 문자로 이렇게 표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그럼 바로 연결하실 수 있습니다. 연결하게 되면은 저희 그 아이라 커피 로고인 저 코끼리가 보일 겁니다. 예, 그 카톡 제 로고가 있습니다.
저는 이영석 여행 전문기자입니다. 오늘 치앙마이 와서 골프장과 리조트들을 계속 취재를 하다가요. 저를 맡고 계신 골드캐년의 우리 이 부장님 친구분이세요. 친구분을 통해서 다 보셨을 거예요. 이제 코끼리 커피. 저도 이제 처음 보는 거라 오늘 와서 이렇게 오늘 녹화를 했고요. 돌아가서 제가 상세하게 좀 글자랑 해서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마지막으로.
그래서 마지막으로 하시고 싶으신 말씀이 계시면, 또 있나요?
아니, 코끼리 커피를 안 드셨잖아요, 아직.
근데 제가 사실 커피 맛을 몰라니까 참 설명을 해주시는 거를 잘 듣긴 했는데, 이 커피 맛을 좀 알고 좋아하는 와이프가 왔으면 커피 매니아, 제 와이프가 커피 마니아여서 제 와이프가 왔으면 정말 이게 왜 좋은지 한번 알 텐데, 향만 맡아보고,
아, 그러세요? 예. 네. 아, 맛만, 카페인 전혀 없으니까 맛만 살짝 보시고 가요.
와, 진해요. 정말 향이 달어. 어떻게 커피가 달지?
코끼리가 아무것도 안, 네, 원액입니다.
이게 지금 바로 원액 아까 로스팅 해주신 건가요?
네. 예, 그렇죠.
처음에 이제 원액 하셨던
그렇죠. 코끼리가 이제 열매를 먹고, 그 다음에 뭐 사탕수수, 뭐 사과, 바나나, 마카다미아, 개암나무, 이제 발효가 된 커피라 이렇게 아무것도 섞지 않은 그런 커피입니다.
커피를 전혀 모르는 저도 지금 맛있습니다. 맛있고, 저는 이제 와이프가 이제 커피 마니아 워낙 좋아하니까 꼭 사가도록 하겠습니다. 치앙마이에서밖에 못 산다고 하니까 여러분들도 치앙마이 오시면 꼭 여기에 들리셔서 좋은 커피 로스팅하는 방법들도 좀 배우시고 설명도 들으시고 이렇게 저도 처음 먹는 맛있는 커피 꼭 드시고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15만 원입니다.
옆에서 강조하시는 15만, 한 잔에 15만 원입니다. 한국에서. 근데 한국에서 파는 건 진짜인지 아닌지 모르니까. 근데 정말 맛있어요. 계속 다 마시게 되네요.
커피 안 드시는 것 같아요, 평소에.
아, 절대 안 먹어요. 커피 안 먹었는데 너무 맛있어요. 자, 하여튼 맛있습니다. 이영석 여행 전문기자라는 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ไปขับรถเล่นข้างนอกกันไปไหม
To the water. But the fisherman thought, "There are plenty of room for a fish. They will come to me too."
เหมือนยาจุน เหมือนยาจุนอ่ะ เหมือนยา จุนมา ทายอ่ะ
The next day, he brought his fruit to work. When he came to the beach, he climbed on a rocky rock and started to play the flute.
แต่ ยาจุน ด้วยนะ
이거는 콜드브루 커피 냉장고에서 내린 겁니다.
รอรอรอคนขับนะจะถ่ายรูปมันเห็นไหม เราก็เอามอเตอร์ไซค์ออกมาเดี๋ยวเข้าไปพาไปขับรถให้หมด ไปขับรถข้างนอก
아까 지난주에
ผมว่าไม่มีตังค์แล้วนะตอน นี้ เพราะว่าตังค์ผมเข้าถึงจะ ผมว่าตังค์ไม่มีแล้วนะตังค์หมดเกลี้ยงเลยนะ
그럼요. 커피를 맨날 여기서 이거 끝나고 하잖아요. 맨날 이러네.
เดี๋ยวเรียกเราซ้าย สิ
지가 먹는.